일월 삼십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떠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을 맞이해서 우리 성도들 출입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온 가족이 모처럼 함께 모였을 때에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이 넘치는 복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무릎 꿇고 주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을 살펴보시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병든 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만유의 의사 되신 주님께서 직접 개입하여 주시어서 당신의 피부는 손으로 안찰하여 주시사 어서 빨리 병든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상처가 아물게 하시고 모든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며 무너졌던 일상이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유혹 많은 세상 한복판에서 성령께서 도와주시사 우리 자녀들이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동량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강해 백사십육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죄라고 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왜라고 하면, 왜냐하면은 죄라고 하는 단어는 잘하지 못하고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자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공동체까지 해를 끼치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상응하는 벌을 전제하는 단어가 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듣기 싫든 듣기 좋든 죄는 인간이 있는 곳에 그림자처럼 동행하는 필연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행복하기 원하지요? 하지만 행복하다고 자신일 수 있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모든 사람들이 결혼할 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사랑하며 살겠다고 서약합니다. 하지만 그리 서약한 부부의 삼분의 일이 갈라서고 있어요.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내 집뿐이라고 노래하지만 사실 지옥 같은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청소년들이 그 가정에서 뛰쳐나가고 주부들이 뛰쳐나갑니다. 어떤 사람은 환경 탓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성격 탓을 합니다. 다 일리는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아닙니다. 정말 핵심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환경이 원인이고 성격이 원인인 것 같지만은 진짜 그 밑에 도사리고 있는 것은 우리의 죄입니다. 아, 난 죄 지은 적 없는데요. 만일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탓입니다. 흔히 사전에서는 죄를 규범이나 윤리에 어긋나거나 반하는 행위, 그러나 또 그와 같은 잘못을 일컫는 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법적인 차원에서 죄라는 것은 국민의 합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규범인 법률에 저촉하는 행위를 말하지요. 만일 이런 행위에 대해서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내리면은 그 행위는 범죄가 됩니다. 대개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는 이면에는 이런 사전적인 죄나 법적 차원의 죄를 염두에 두고 하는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죄를 이야기할 때에 고귀한 팔정도 길을 말합니다. 고귀한 팔정도 길은 여덟 가지 덕과 일치된 올바른 의지와 행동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덟 항목 중에 도덕적 항목으로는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올바른 생계가 해당이 되고, 통찰력과 지혜와 관련해서는 올바른 시선과 올바른 결심이 해당이 됩니다. 명상과 관련해서는 올바른 노력, 올바른 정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올바른 집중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이 여덟 가지 올바른 의지와 행동에서 벗어나면 그것이 곧 올바르지 않음, 즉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죄라는 것은 철저히 인간의 삶하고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전혀 다릅니다. 성경에서 죄를 의미하는 대표적인 단어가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헤트라고 하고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하말티아라고 합니다. 그런데 헤트나 하말티아 모두가 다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 하면은 과녁에서 벗어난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구약 사사기에 보면은 군인들의 무기 가운데 물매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물매라고 하는 것은 조그만 가죽이나 천 따위로 만들어 그 속에 돌을 끼운 뒤에 휘둘러 던질 수 있도록 고안된 무기지요. 고대 전투에서 별도의 물매 부대를 편성할 정도로 아주 위력적인 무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의 병력이 이만 육천 명이었는데 그 중에 칠백 명이 물매 명사수였습니다. 이 모든 군인들 중에서 특별히 뽑힌 칠백 명은 모두 왼손잡이인데 그들은 돌을 던져 머리카락도 맞힐 수 있는 명수들이었다. 얼마나 숙련된 솜씨를 가졌으면 멀리서 돌을 던져 머리카락을 맞힐 수 있을 정도라 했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물맷돌을 던져 골리앗을 쓰러뜨리지 않습니까? 군인은 돌을 가져다가 올바른 경로를 따라 던지면서 목표물을 맞춥니다. 그런데 만일 목표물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갔다, 그것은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목표를 명중시키지 못하고 빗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헤트, 하말티아, 즉 죄입니다. 이것을 우리 실생활에 대입해 볼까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일할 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자 요셉이 이렇게 말하지요. 이 집에는 나만한 권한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주인은 나에게, 나에게 아무것도 금하지 않았지만 당신만은 금하셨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감히 이런 악한 짓을 해서 하나님께 범죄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 범죄로 번역된 단어가 헤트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유부녀로 보디발과 평생 부부로 살기로 맹세한 여인입니다. 그 여인이 자기 남편 아닌 요셉과 바람을 피운다면 그것은 남편 보디발이라는 과녁을 빗나가는 것입니다. 원래 의도된 목적과 목표를 놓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에서 살게 하셨지요. 죄를 짓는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하나님을 빗나간다. 즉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목적과 경로를 놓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벗어나도 무한대로 연장이 되면 엄청난 거리로 빗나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마음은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라고 하는 처참한 결과를 초래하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드러난 범죄 행위만을 죄라 생각을 하지요. 하지만 죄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행위를 가져오는, 가져오는 본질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도덕질, 살인, 간음, 거짓말, 이렇게 드러나기 이전에 이미 죄의 마음 상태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성경에 나타나 있는 맨 처음 죄의 시작은 하늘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를테면 천사장이었던 루시퍼는 하나님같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의 죄는 교만과 불의였습니다. 그러한 죄로 인해 그는 하늘에서 쫓겨났는데 그가 바로 사탄입니다. 한편 지상에서 가장 먼저 발생한 죄에 대해서는 창세기, 창세기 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죄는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탄의 미혹에 속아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금단의 실과를 따먹었는데 그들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루시퍼, 루시퍼하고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과녁을 빗나간 형태가 동일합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인간이 저지른 첫 번째 죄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칠죄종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칠죄종이란 그 자체가 죄면서 동시에 사람이 자기 자신의 뜻에 따라 지은 모든 죄의 근원이 되는 일곱 가지 죄악을 의미합니다. 칠죄종의 내용을 보면은 교만, 인색, 질투, 분노, 색욕, 탐욕, 나태, 이렇게 일곱 가지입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거론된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왜냐하면 루시퍼가 쫓겨난 것도 교만 때문이고 아담과 하와의 원죄도 따지고 보면 교만 때문이었고 그 원죄로 인해 다른 죄들이 계속 야기됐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만이 죄가 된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분명한 근거하에 자신이 옳거나 뛰어난 점이 있다 말하는 것은 그거는 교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탄압하거나 무시하거나 자신만이 옳다고 배타적으로 주장하는 것은 그건 교만입니다.
또한 이 교만은 여기에는 비판이라고 하는 것도 교만에 포함이 됩니다. 정당한 비판은 그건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도를 넘어서 상대방의 인격을 공격하는, 공격하는 그와 같은 비판은 더 이상 비판이 아니라 비난이고 그것은 교만으로서의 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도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을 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흔히 악인 그러면 무시무시한 흉기를 들고 다른 사람을 위협하거나 살인을 하거나 혹은 간사한 꾀로 남을 사기쳐서 망하게 하는 것 같은 거대한 범죄를 연상합니다만 성경은 그런 현상 이전의 것을 문제 삼습니다. 즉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해서 하나님이나 사람을 대할 때에 언제나 거만하고 냉소적인 자세를 취하는 사람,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 이런저런 흉계를 꾸미고 음모를 계획해서 갖가지 술책을 안출하는 사람은 다 악한 사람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한껏 부푼 기대감을 갖고 어떤 원대한 계획을 세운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이 다 그에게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를 보면 악한 사람이 형통한 것을 보지요. 조직폭력배들이 멋진 차를 타고 럭셔리한 호텔에서 머물고 아리따운 여인들과 주지육림을 즐깁니다. 일본의 야쿠자들은 한 지역의 경제를 좌지우지하기도 합니다. 미국의 마피아들도 엄청난 부를 축적하고 호사스러운 생활을 합니다. 철없는 청소년들 중에는 그런 모습에 혹해서 조직폭력배가 되기를 원하고 실제 그런 조직에 자발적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단언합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본절을 원문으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교만한 눈과 자랑하는 마음, 악인의 등불의 죄이다. 성경 아래 각주를 보시면 형통한 것을 등불로 읽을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원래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은 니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니르는 등불, 번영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악인의 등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의역하면 등불이 번영과 행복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악인의 번영, 행복 혹은 악인의 형통이라고 옮기는 것이 적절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피아나 야쿠자나 조, 조폭이나 거대 사기 조직이 의도한 대로 사업이 잘 되어 큰 차도 타고 럭셔리한 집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형통이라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은 교묘한 방법으로 실정법을 피하고 있을 뿐 그들의 형통과 번영은 온갖 음모와 실수와 더러운 편법과 악한 행동들이 동원되어 만들어진 것입니다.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은 저들의 번영을 번영으로 보지 않습니다. 다들 천벌을 받을 놈이라고 혀를 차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성경이 악인들의 형통이 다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지당한 판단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함으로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고 아담의 원죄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죄의 뿌리라는 것이 온전히 제거가 되지 않아서 죽는 순간까지 자범죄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먼저 주의 거룩하심 앞에 나를 비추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참회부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극히 작은 나를 인정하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그것이 진정한 형통이고 행복입니다. 우리 모두 이 행복과 형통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찬송하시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